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 what I want.
안녕하세요. 땅파는 촌놈, 촌놈입니다. 자, 오늘 또 팩트 영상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준설 작업입니다. 035 준설 작업. 안에 슬러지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었는데 지금 많이 뺀 상태입니다. 저기 안에서 사람들이 한 3명이 들어가서 계속 슬러지를 퍼다가 갖고 나오고 있어요. 자, 이런 슬러지 뺄 때는 굉장히 좁아요. 좁기 때문에 일단은 017이 못 들어갑니다. 008도 물론 못 들어가요. 높이가 메다 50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범대를 낮추면서 들어갑니다. 낮추면서 바닥에 대고 끌어가 버립니다. 각도가 나오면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. 각도가 나오면 지금 슬러지를 많이 뺀 상태예요. 저기 뒤에 다, 여기 다 슬러지였어요. 다 흙이 끼어 있었습니다. 자, 공구리는 지금 여기밖에 없어요. 공구리는 뒤에서부터는 전부 다 흙입니다. 그래서 공구리 위에 있는 것만 일단 다 끌어내야 됩니다. 여기 거는 제가 마지막에 여기 밑에 깔라고 지금 남겨놨습니다. 흙이 좋기 때문에 제가 밑에 공구리 끝나는 지점이 여기 움푹 파져 있어요. 이쪽에. 그래서 제가 돌도 좀 쑤셔 넣었는데 그래도 푹 들어가더라고. 아, 여기가 공구리입니다. 여기 공구리 끝입니다.
그거요, 여기 깔라고요.
깔면 안으로 실려 내려가지.
아니, 그 공구리 밖으로.
아니 그냥 약간 긁어야 돼. 왜 그러냐면은
그 공구리 밖에서 팍 꺾어요.
여기다가 뭉댕이를 하나 팔라고.
아, 팔라고요, 슬러지함.
그러면은 이 찌꺼기 그냥 그대로 사이즈가 성분하고 다 해놨어.